봄이 어디 가세요?
응?
봄이 어디 가세요?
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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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뚱, 아, 아,
어? 똥? 봄이 어디 가세요? 어? 어디가?
뒤에, 뒤에, 뒤에,
형 데리러 가?
아,
형 어디 갔는데?
뚱, 아뚱,
봄아, 형 어디 있어?
똥,
유치원에 있어? 형 보고 싶었어?
응, 문,
많이 보고 싶었어? 음, 보고 싶었어요 해봐.
똥,
형하고 안 싸울 거야?
응,
아빠 보고 얘기해. 형하고 안 싸울 거야? 어? 봄아, 아빠 봐봐. 형하고 안 싸울 거야?
아, 아,
형 데려갈까? 빨리 갈까? 빨리 보고 싶어?
응, 빨리.
쌤아 가자. 봄이 손 잡아줘.
이쪽, 뭐,
계단으로 갈까?
아니, 있죠.
그쪽으로 갈까?
응.
가.
가자.
오늘 똥 쌌어 안 쌌어?
아빠, 아빠.
설사 안 했어?
응.
배 안 아팠어? 어? 밥은 다 먹었어?
응. 선생님, 친구들, 내가 스마일이라고 했어.
어?
스마일.
어?
스마일이라고.
아, 스마일 했다고?
아빠, 근데 이건 뭐, 근데 옛날에 그거 했어요.
뭐?
옛날에 그거 핸드폰 뺐어요.
아, 핸드폰 아빠 거 고장났어.
왜?
카메라가 안 돼. 봄이가 데리러 오니까 좋아?
응. 엄마.
봄이도 좋아? 형이랑 보니까? 이쪽으로 와. 어디로 가? 어떻게 놀이터 가서 좀 놀고 갈까?
아니요. 그 저기, 저기 가죠.
오래, 오랜만에 친구들 보니까 어땠어?
저기. 좋았어요.
미셸도 만났어? 오늘은 나쁜 친구도 왔어 안 왔어?
근데 좀 나쁜 친구.
이쪽으로 올라와야지. 왜 그쪽으로 가냐고.
나 이쪽으로.
올라와, 봄이랑. 천천히 천천히.
저기 눈이.
놀이터 들렸다 갈까?
응.
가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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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깨기.
도시락통은 잘 닫았어?
응.
어?
응.
안 힘들었어?
엄마, 엄마. 어, 또.